네, 안녕하세요. 이 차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시는 어, 스포츠 사회학의 이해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스포츠 사회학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두 번째로 꼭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아, 스포츠의 어떤 사회적인 어떤 기능입니다. 사회적인 기능. 자, 스포츠의 사회적인 기능은 이제 크게 순기능하고 역기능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스포츠의 어떤 스포츠 자체가 아, 순기능이 있다. 순기능이라는 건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어, 좋은 기능이죠. 쉽게 얘기해서. 그 다음에 어, 순기능의 어떤 반대적인 측면에서 역기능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스포츠에는 이렇게 순기능과 역기능이 있는데, 순기능에는 일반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어, 스포츠를 하게 되면 어, 일반적으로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경우가 있다 그래요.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뭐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순기능을 얘기할 때 순기능을 얘기할 때 첫 번째로 들 수 있는 게 바로 어, 사회정서적 기능이 있다. 사회정서적 기능. 사회, 사회정서적 기능이 있다는 거죠. 어, 개인의 어떤 정서를 순화시켜 주죠. 우리가 스포츠를 하게 되면 어, 기분이 좀 좋아진다 내지는 스트레스 해소가 된다는 게 있습니다. 따라서 어, 정서를 순화시켜서 부정적인 행동을 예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회 정서적인 기능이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같은 경우 우리가 많이 하는 게 스포츠를 통해서 우리가 뭔가를 배우기도 합니다. 자, 학교에 가보면 물론 이제 어, 체육 시간도 있고 체육 시간에 스포츠도 활용하지만 체육 시간이 아닌 일반 어떤 그 사회 현상에서도 스포츠를 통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배우기도 합니다. 자, 배워서 습득하는 과정을 사회학에서는 이거를 사회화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서는 사회화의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자, 신념. 이제 어떤 스포츠를 통해서 뭐, 뭐 이겨야겠다, 경쟁이라든가 내지는 이제 협동이라든가 이런 어떤 가치, 규범, 자, 이런 어떤 사회적인 가치를 배울 수가 있다. 이런 걸 우리가 사회화 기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꼭 좀 이런 것도 하나하나 이런 단어들을 어, 꼭 좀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사회 정서적 기능, 그 다음에 사회화 기능, 좋은 기능이죠. 순기능입니다. 자, 세 번째가 스포츠를 통하게 되면 서로 다른 사회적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로 공감하는, 즉 통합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 어떤 성이라, 남성 여성이라든가 내지는 연령이라든가 또 사회적인 계층이 있는데 이런 거와 관계없이 어떤 스포츠를 통해서 소통이 촉진되기도 하죠. 자, 그런 기능을 사회 통합 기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회 통합을 어, 하고 있다. 즉 순기능 중에 하나죠. 사회 통합 기능도 하고 있다. 자, 이래서 스포츠를 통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이런 어떤 어, 순기능적인 요소들이 나타나고 있다. 일단은 스포츠를 하게 되면 어, 정서적으로 굉장히 어, 좋은 일이 많죠. 스포츠, 뭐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아, 최근에는 뭐, 어, 두뇌 활동을 촉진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스포츠를 통해서 어, 알게 모르게 어떤 좋은 가치 같은 경우도 우리가 학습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거를 사회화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 다음에 어, 성이나 연령이나 사회 계층과 관계없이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사회 통합의 기능도 가지고 있다. 자, 이런 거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순기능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꼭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반면에 스포츠를 통해서 오히려 역기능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스포츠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는 역기능에는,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과거에 국민들의 관심을 돌리기 위해서 스포츠, 특히 이제 프로 스포츠를 활용을 해서 정치, 경제, 사회 등 국가적인 문제가 있을 때 관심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스포츠를 활용했던 사례가 과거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팔십 년대를 생각하시면 그 당시에 프로 스포츠가 생겨날 때 어, 이면에는 이런 목적도 있었다. 이게 바로 어, 사회 통합과의 달리 역기능이, 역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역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사회를 통제하는 기능이 있다라는 거죠. 사회 통제의 기능이 있다. 즉 정치, 경제, 문화, 사회적으로 국민들의 관심이 아, 좀 다른 쪽으로 좀 돌리기 위해서 스포츠를 이용하는 사례가 과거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아, 이게 바로 사회를 통합하는 거에 따라서 반대적인 측면에서 사회를 통제하려는 그런 기능이 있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스포츠에 참가한 그 선수들, 선수들의 그 어떤 신체가 돈을 벌기 위한 어떤 수단 내지는 도구로 인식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특히 그 스포츠 선수들의 어떤 그 몸이나 신체가 아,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 성스러운 존재로서가 아니라 단지 어떤 어, 돈벌이의 수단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신체 소외라고 합니다. 신체 소외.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신체 소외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아, 특히 이제 스포츠의 역기능 중에서 이것도 굉장히 어떤 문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또 하나, 아, 요즘 아시겠지만은 스포츠 자체가 굉장히 어, 돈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스포츠가 하나의 상품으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스포츠 상업주의, 그 중에서도 이제 돈이 좀 심하게 움직이는 경우는 이제 과도하다고 해서 과도한 상업주의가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거죠.
이 상업주의 자체가, 상업주의 자체가 문제가 된다라기보다는 어, 과도했을 경우에 상업주의가 스포츠의 역기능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스포츠가 과거로부터, 물론 이제 현재에는 많이 사라졌지만 스포츠가 주로 어, 남성들이 많이 하는 스포츠로 인식이 됐었습니다. 과거에는. 현재는 많이 달라졌지만은 어, 과거로부터 스포츠는 어떤 남성의 전유물로 인식됐었다. 즉 스포츠에서 알게 모르게 성차별이 보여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다른 거에 비해서 이 스포츠에서도 성차별이 나타나고 있었다. 이게 바로 역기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스포츠의 어떤 사회의 어떤 여러 기능 중에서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 정치인들이 어떤 국민의 어떤 스포츠에 대한 관심을 증대시켜서 어떤 정치적인 무관심을 유도하려고 했던 것들은 과거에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어, 역기능 중에서 사회 통제에 해당하는 기능들은 어, 최근에 관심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그리고 이제 어, 같은 기능이지만은 어, 정치인들이 어, 자신들의 어떤 이익이라든가 어떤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스포츠 경기를 이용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 사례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사회 통제의 어떤 역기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 그래서 이제 어, 스포츠 지도사 시험 문제에도 어, 이쪽의 측면에 특히 이제 이쪽과 어, 과도한 상업주의 측면에 최근에는 이제 어, 성차별적인 측면에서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순기능적인 측면도 관심이 있지만은 어, 스포츠의 역기능적인 측면에서도 꼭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스포츠와 관련된 사회 이론을 이제 공부하실 텐데, 특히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어, 사회학을 공부할 때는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들이 어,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따라서 사회는, 사회는 하나의 어떤 그 살아있는 유기체, 살아있는 유기체는 이제 우리 인간의 몸처럼 살아있는 유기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살아있는 유기체이기 때문에 어, 우리 하나하나의 기관이나 조직들이 본질적으로 아, 상호 관련되어 있다. 상호 관련되어 있어서 어, 제 기능을 발휘하고 있다라고 해서 이거를 어, 구조적으로 기능, 기능이 잘 움직이고 있다 해서 구조 기능주의적인 이론, 관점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기능론적인 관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회를 바라보는 큰 관점 중에 하나죠. 여러분들 이제 특히 이제 어, 사회학을 공부할 때는 어, 가장 먼저 바라봐야 할 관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구조 기능주의 관점이다.
구조기능주의, 그냥 기능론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즉, 어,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어, 인간의 신체, 즉 유기체와 같은 어, 측면에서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 가지의 우리 몸에는 기관들이 있죠. 이 기관들이 하나의 어떤 구조를 이루고 있죠. 하나의 어떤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조 내에서는 각 구조체들이 아, 자기의 기능을 어, 충분히 발휘하게 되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즉, 기능, 기능주의적인 관점에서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을 구조기능주의, 즉 기능론적인 관점으로 사회를 바라봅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어, 스포츠가 어떤지, 교육이 어떤지에 따라서는 시각이 어, 바뀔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 우리 사회 말고도 경제라든가 종교, 그 다음에 교육, 뭐 정치, 스포츠 등이 하나의 구조를 이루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특히 지금 스포츠 사회학이기 때문에 사회 자체, 스포츠 자체가 하나의 구조를 이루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바라보는 겁니다. 구조를 이루고 있고 각 구조체들이, 이 구조체라는 거는 이제 스포츠도 있을 수 있겠고 교육, 그 다음에 정치 이런 것들이 다 구조적 측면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각자가 제 기능을 발휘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그래서 사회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측면이 바로 구조 기능주의 관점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리고 이제 어 아무래도 이제 이쪽에는 어 사회가 잘 돌아가고 있다라는 측면이기 때문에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지극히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스포츠에서도 주로 긍정적인 측면을 바라보고 강조를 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바로 비판적인 시각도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구조기능주의 관점에서는 스포츠를 긍정적인 측면에서만 바라보기 때문에 여기에서 비판도 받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꼭 좀 챙겨주시고, 이 구조와 구조체의 기능을 너무나 강조를 합니다. 이 구조와 구조체의 어떤 기능을 너무나 강조를 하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있는 어떤 개인의 어떤 가치나 역량이 무시가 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즉 이 이론 같은 경우는 사회를 지극히 거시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의 구조체가 잘 돌아가고 그 구조체는 기능을 제각각 기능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사회가 긍정적으로 잘 돌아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만 바라보기 때문에 개인 하나하나의 어떤 가치, 역량에 대해서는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보여지고 있다. 따라서 여기에서 바로 이 구조기능주의의 어떤 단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구조기능주의의 어떤 어, 관점을 바라보고 여기에서 볼 수 있는 이제 한계점을 찾아내야 됩니다. 어떤 한계점이냐? 첫 번째, 스포츠의 긍정적인 기능을 지나치게 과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볼 경우에는 이제 어, 스포츠의 긍정적인 기능을 지나치게 과장을 하고 있다. 어, 뭐 스포츠가 너무 잘 돌아간다 라는 측면에서만 지나치게 바라보고 있다는 거고, 스포츠에서도 갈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포츠상에서도 여러 가지 측면에서 갈등이 보여지고 있는데 그 갈등을 무시를 하고 있다는 거죠.
갈등 상황을 무시하고 있다. 자, 요것도 굉장히 한계점으로 보고, 세 번째는 어떤 체계의 어떤 하위 부분들이 있는데 체계의 하위 부분들이 전체에 기여를 한다라는 측면에서 바라보는 게 구조기능주의인데 이거를 확인하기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세 번째는 뭐냐면 확인이 불가능하다. 즉, 자, 구조체가 있는데 구조체 안에 어떤 그 자그마한 어떤 하위 부분들이 제 기능을 다 하고 있다라는 측면이기, 어, 그 측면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그거를 확인하기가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아까 얘기했듯이 개개인의 어떤 상호작용, 개개인의 상호작용들이 있는데 이거를 어, 미처 보지 못하는, 즉 간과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개개인의 어떤 상호작용을 간과하고 있다. 자, 이런 것들이 한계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비해서 이 구조기능주의 이론과 약간의 어떤 대척점에 있는 이론 중에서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갈등이론입니다. 갈등이론. 자, 갈등이론이 있습니다. 자, 갈등이론 같은 경우에는 자, 스포츠를 바라볼 때, 스포츠를 바라볼 때, 스포츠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일부 지배 집단이 있습니다. 일부 지배 집단이 있는데 그 지배 집단에 의해서 조작이 되고 그들의 이익을 증진시키는 데 이용이 되고 있다라는 측면입니다. 그러니까 스포츠를 바라보는 시각이 좀 어, 부정적인 시각에서 바라봅니다. 즉 대중을 스포츠 소비자로 전락을 시키고 운동선수의 어떤 재능과 능력의 어떤 착취를 통해서 권력과 이익을 보존하는 수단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바로 갈등이론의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극히 사회는 어, 갈등 속에서도 진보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마찬가지로 갈등이 갈등인데 지배 집단의 어떤 그 스포츠를 이용하는 관점에서 어, 갈등 시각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자, 모든 사회 제도는, 모든 사회 제도는 지배 집단이 있는데 그 지배 집단이 자기들만의 어떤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도구로 만들어 버렸다라고 생각하는 게 갈등 이론입니다. 즉 스포츠 같은 경우도 하나의 사회 제도죠. 이 스포츠도 지배 집단들의 현상 유지를 위한 하나의 도구다라고 바라보는 게 이 갈등 이론자들의 시각입니다. 그 다음에 개인이 스포츠를 통해서 얻는 즐거움도 있어요. 그 다음에 활력이나 삶의 의미들이 있는데 이거를 설명하지 못한다는 게 한계점이기도 하고, 경제적 관점을 지나치게 강조를 합니다. 갈등 이론은. 자, 주체로서의 개인, 어떤 주체로서의 개인을 여기도 간과를 하죠. 자, 오로지 투쟁과 갈등만을 강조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바로 한계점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에서 한계점은 이제 첫 번째로 계층이나 민족에 따른 어떤 사회 계층이나 민족에 따른 스포츠의 의미의 차이가 있는데 이거를 단순한 경제 논리에 의해서 간과를 하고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 못 보이는 곳이 있는가 봅니다.
또 하나, 개인이 스포츠를 참여를 하게 됩니다. 개인이 스포츠를 참여를 하게 되면 얻을 수 있는 어떤 의미가 있죠. 즐거움도 있는데, 그 다음에 스포츠에서의 어떤 사회적인 순기능이 있다라고 했는데 바로 그 사회적인 순기능을 무시한다라는 게 바로 한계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요 두 구조 기능주의하고 요 갈등 이론 같은 경우에는 거시적인 관점에서 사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즉 거시적인 관점이라는 게 굉장히 큰 시각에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미시적인 측면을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쉽게 얘기해서 구조 기능주의 같은 경우는 스포츠라고 하는 구조체가 있는데 그 스포츠라고 하는 구조체가 제 기능을 발휘하고 있다. 제 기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사회는 잘 돌아가고 있다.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 갈등론 같은 경우에는 사회, 특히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갈등 상황도 있을 수가 있는데 지배 집단이 스포츠를 이용을 해서 본인들만의 이익을 취하고 있다. 자, 그런 와중에서 갈등과 투쟁 속에서 사회가 가고 있다라는 이론이 바로 갈등 이론입니다. 자, 두 이론 다 사회를 바라보는 큰 시각이지만 나름대로 한계점을 가지고 있다. 자, 그래서 최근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이론이 상징적인 상호작용 이론입니다. 자, 상징적인 상호작용이라고 하죠. 상호작용. 아, 상징적인 상호작용 이론. 즉, 이거 보시기 알겠지만은 상징이라는 걸 통해서, 상호작용이라는 걸 통해서 어, 사회를 바라보는 어, 다른 시각, 즉 미시적인 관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어떤 개인의 어떤 행동, 개인이 어떤 행동을 하죠. 개인의 행동이나 저 개인도 어, 굉장히 어떤 사고를 합니다. 생각을 하죠. 개인의 어떤 행동이나 사고는 사회의 영향을 받죠. 분명히. 당연히 받죠. 동시에 개인은 사회를 구성을 하고 변화시키는 주체적인 존재다라는 측면입니다. 즉 개인을 바라보는 시각이, 자, 구조기능주의하고 갈등이론은 어떤 개인의 어떤 그 기본적인 미시적 관점에서의 상호작용을 잘 보지 못했어요. 간과했던 어떤 한계점이 있었는데 거기에 비해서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에서는 개인도 사회에서 어떤 생각이나 행동의 영향을 받지만 반대로 개인도 사회를 구성하고 변화시키는 주체적인 존재다라는 입장입니다. 자, 여기서 바라보는 스포츠는 다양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 스포츠 분야에서 가장 적합한 사회 이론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이론이 최근에 상징적인 상호작용 이론이 되겠습니다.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 같은 경우에는 이 두 이론에 비해서 미시적인 관점에서 스포츠를 바라보고 있다. 최근에 스포츠를 바라보는 시각이 어, 다분히 여기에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고 중요도가 높기 때문에 특별히 상징적 상호작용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어, 사회는, 개인은 사회로부터 행동이나 사고에 영향을 받습니다. 받지만 반대로 사회를 구성한다. 사회를 구성하고 변화시키는 주체적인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 라는 측면에서 스포츠도 하나의 상징적으로 개인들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사회를 바라보는 어떤 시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이론이기 때문에 꼭 좀 상징적 상호작용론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그리고 하나 또 등장했던 이론이 이제 비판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비판 이론이라고 돼 있죠. 비판. 자, 현대사회는 합리성이라는 걸 증가를 시켰습니다. 현대사회는 굉장히 합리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어떤 자유성이라고 하죠. 인간의 자유성이 더욱더 억압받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현대사회가 굉장히 합리적이지만 인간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자유, 본성은 억압받고 있는 어떤 시대가 어, 된 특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스포츠가 어떤 특정한 이데올로기가 있는데 그 이데올로기를 전파를 하고 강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측면에서 비판 이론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스포츠를 통해서 기존의 어떤 이데올로기가 있는데 이거를 어, 전복을 시키고 사회 합리성을 어, 회복을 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비판 이론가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즉 비판 이론가 같은 경우에는 어, 스포츠를 통해서 뭔가 기존의 어떤 이데올로기를 좀 전복을 시키고 사회적인 합리성 이런 거를 어, 회복시키자 하는 측면에서 나타난 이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어떤 스포츠의 사회적 기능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차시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반복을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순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포츠는 사회 정서적인 기능, 그 다음에 사회화 기능, 그 다음에 사회 통합 기능의 어떤 순기능을 가지고 있었고, 스포츠도 역기능이 있었습니다. 역기능은 사회를 통제하는 기능이 있었다. 특히 여기에 좀 관심을 어, 좀 깊게 좀 보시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신체 소외가 나타나고 있고 과도한 상업주의가 문제가 되고 있다. 그리고 성차별도 스포츠에서 역기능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기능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스포츠를 바라보는 사회 이론이 크게 크게 거시적인 입장에서는 이제 구조 기능주의 입장이 있었고, 그 다음에 갈등 이론이 있었습니다. 구조 기능주의 입장이랑 갈등 이론 같은 경우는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거시적입니다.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거시적인 데에 반해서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 같은 경우는 미시적인 측면에서 인간의 어떤 주체적인 측면을 강조합니다. 인간의 주체적인 측면을 강조하면서 스포츠가 다양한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스포츠 분야에서 가장 적합한 이론으로 최근에 어, 받아들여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상징적 상호작용을 어, 꼭 좀 챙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비판이론 같은 경우에는 현대사회가 합리성이 증가되어 있지만 거기에 비해서 어떤 인간의 어떤 자유적인 본성적인 면에서는 억압받고 있다.
그리고 스포츠가 특정한 이데올로기를 통해서 어, 전파도 하고 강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스포츠를 통해서 기존의 이데올로기를 어, 전복을 시키고 사회적인 합리성을 회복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비판 이론도 어, 사회를 바라보는 이론으로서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론들을 꼭 좀 학습해 주시면서 사회를 바라보는 측면에서 이렇게 어, 큰 시각, 그 다음에 약간 좀 미시적인 시각에 다양한 시각도 있었고 다양한 이론들이 있었다. 자, 이런 것들을 어, 스포츠를 바라보면서 어, 우리가 어, 사회적인 측면에서 연계시키려는 그런 시각을, 그런 안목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차시는 이렇게 어, 스포츠 사회학의 이해 두 번째로서 어, 사회적인 기능, 특히 순기능, 역기능, 그 다음에 사회이론 네 가지를 어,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시를 마치고 다음 차시로 연결해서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어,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